소음진동기술사, 방대한 이론과 복잡한 실무가 요구되는 고난도 시험입니다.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한 수험생들을 위해 단 한 권으로 정리된 전자책을 소개합니다. 소음진동기술사 실전 기출문제 and 모범답안 서브노트 최신 회차까지 실제 기출문제를 기반으로 철저하게 분석하고 채점 기준에 부합하는 모범 답안으로 구성했습니다. 기술사를 왜 취득해야 하냐고요? 70대까지 노후 보장 확실, 행복한 노후 생활을 하기 위함이죠. 총 591페이지 핵심 이론 요약은 물론 도식, 공식, 서브노트까지 포함된 압축된 학습자료. 공부 방향을 못 잡고 방황하는 시간은 이제 그만. 이론 정리부터 답안 작성까지 한 번에 가능합니다. 분석하며 만든 결과물 실전, 답안이 어떤 구조로 서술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배우게 될 것입니다. 시험 준비, 이제 효율적으로 하세요. 소음진동기술사 전자책 이 한 권이면 충분합니다.